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양화가 김수영이 진행하는 배호TV 특집 추억의 소야곡 니들은 연애를 해봤나? <laughs> 저요? 그 얘기 지금 하려고 그래요. 60년대식 연애 이야기, 제가 청춘이었던 그 시절 첫사랑 이야기입니다. 첫 키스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요, 사실 한 거의 2년 다 됐는데요. 앵콜 로드쇼 합니다. 구독자 여러분께서 그때 그 얘기가 제일 재밌다 그래가지고, 그때는 구독자가 지금 3만 4천 명, 3만 되는데 그때는 구독자가 10,000명밖에 안 됐으니까 3만 명이 아직 안 보셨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추억의 소야곡 60년대식 연애 첫사랑 첫키스 이야기 한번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 첫사랑 있나요? 첫사랑서부터 지금까지 몇 번째 사랑입니까? 저요? 우리 집사람 이거 보면 큰일 납니다. 좌우지간, 철없던 시절, 제가 성동구 똥통학교에서 다닐 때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계산을 해보니까 제가 48년생이니까 15세, 16세 그때니까요. 1964년 정도가 될 것 같더라고요. 1964년도에 제가 학교에서 단체 여행, 단체 저기 영화 관람 있잖아요. 가끔 가다가 벤허 70mm 초대형 영화, 그 영화 기가 막히잖아요. 단체 영화를 관람한다고 내일 학교 가방 가지고 오지 말고 그냥 빈손으로 오되 15원씩 영화 관람료를 가지고 오라 그러는데 저는 15원이 없어가지고 친구한테 5원씩 3명에게 빌려가지고 그거를 냈습니다. 그래가지고요, 왕십리 똥통학교에서 대한극장까지, 그때는 저기 그 한양대학교 앞에까지 그 전차가 있었습니다. 전차를 타고 퇴계로인가 퇴계로가 아닐 겁니다. 뭐 을지로 5가인가 6가 거기서 내렸겠죠. 그래가지고 퇴계로 쪽으로 가서 대한극장으로 갔습니다. 우리 학교 애들은 가끔가다 이제 단체로다가 장충체육관에 가서 농구 중계방송도 하고, 또 단체로 영화 관람도 가고, 단체로 뭐 원족이라고 그러죠. 소풍도 가고 그랬었는데, 영화 관람하는 게 제일 신나고 제일 재미나요. 물론 장충체육관에 가가지고 농구 중계방송할 때 응원할 때 제일 신났죠. 우리 학교가 그래도 똥통이라도 농구는 좀 했어요. 그래서 그 응원가 잠깐 할까요? 이 세상에 똥통 없으면 무슨 재미로, 해가 떠도 똥통, 달이 떠도 똥통, 똥통이 최고야. 아니야, 아니야, 밥통이 최고야. <laughs> 이 노래를 목이 터지라고 불렀고, 그 당시 유행했던 노래 <laughs> 강원도 아리랑인가 뭐 또 그 다음에 몇 가지 뭐 그런 거 했었어요. 그러는데 이제 제일 재밌는 게 역시 영화 관람이에요. 70mm라는 거는 당시 대한극장에서밖에 상영이 안 됐고, 대한극장은 참 그 화면이 기가 막혀요. 70mm는. 제가 이제 70mm 영화 본 걸 따져보면은요, 아라비아의 로렌스, 웨스트 사이드 스토리, 또 왕과 나, 그 다음에 서부 개척사, 또 뭐 하여튼 뭐 엄청 많죠. 그 당시에는 60년대 70년대는 70mm 영화라고 하면 할리우드에서 그 흥행이 보증수표니까 전 세계적으로 그 화면이 워낙 크니까, 물론 이제 변두리 극장 가면 70mm나 뭐 35mm나 시네마스코프나 뭐 16mm나 뭐 화면이 거기서 거기지만, 대한극장에서 보는 70mm는 기가 막혀요. 더군다나 그 배너에서 그 저기 경주마 경기 기가 막히잖아요. 그거 와 <laughs> 쭈다 벤허, 그 다음에 그 스티븐 보일러, 스티븐 보일러인가? 하, 네, 그 저기 아이 뭐 자꾸 이 배우 이름도 잘 안 떠올라. 나이가 하도 오래됐어. 연식이 오래됐습니다. 7학년 4반. 64년도 이야기니까 지금부터 몇 년 전입니까? 거의 60년 다 됐잖아요. <laughs> 참 그건 그렇고 이제 본 얘기로 들어가서, 저는요 그 지금도 화가지만 미술관에서 근무했기 때문에 이제 그 선배들한테 성에 관한 이야기 내지는 데이트에 관한 이야기 내지는 뭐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그림 그리면서 우리 저 미술 선생님이 바깥으로 나가잖아요. 그러면 우리끼리 어떻게 어떻게 하면 뭐 물이 나온대, 어떻게 어떻게 하면 뭐 그냥 뭐 <laughs> 이런 얘기 옥상에 가서 그것도 해보고 막 그랬어요. <laughs> 어쨌든 이성에 관한 눈을 뜰 때 아닙니까, 그때가. <clears throat> 저는 사실요, <clears throat> 홍제동 문화촌에서 왕십리까지 학교를 다녔어요. 엄청 힘들었어요. 그러는데 전차를 타게 되면 거의 2시간 정도 생각해야지 돼요. 그래 아침 일찍 나와야지 되거든요. 그러는데 차 안에서 가끔 가다 여자애들이 딱지를 이렇게 접어주고 내 가방에 쏙 넣어줄 때가 있어. 그 다음에 이제 젊은 아줌마들은 어머 너 귀엽게 생겼다 하고 머리를 쓰다듬어주고 그래. 그거 참 맛있게 생겼다 이건가? <laughs> 어쨌든 조금 생겼었어요. 그때는 아주 귀여웠어. 그래가지고 뭐 근데 사실은 저는요, 보시다시피 모범생이잖아요. 뭐 손에는 항상 단어장하고 영어 사전만 들고 있었고요. 머릿속에는 항상 뭐 저기 뭐요, 세계사나 뭐 이런 거 외우는 거에 정신 팔렸지 뭐 그런 거에 뭐 신경 안 썼거든요. 연애? 아이고, 그걸 어떻게 합니까? 60년대식 연애. 제가 이제 충북 중원군 주동면에서 살았었는데, 그때는 우리 누나가 데이트를 할 때 어떻게 했는가 하면은요, 물방아 뒤에 몇 시까지, 밤 11시까지 이 돌멩이를 마당에다 두 개 딱 던지면 글로 나와라 이래가지고 데이트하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낮에는 남녀간에 어떻게 같이 손잡고 다니는 거야. 남자가 걸어가잖아요. 그러면 여자는 한 3m 내지 5m 뒤에서 싹 눈치 보면서 따라가고 그랬던 시절이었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시골에서도 남자하고 연애한다 그러면 저 지집에 저건 다 망쳤다, 시집 다 갔다 그런 소리가 났었어요. 지금처럼 어디 뭐 전철 안에서 그냥 뽀뽀를 한다든가 뭐 무슨 이 길에서 공원에서 뽀뽀를 한다든가 그러다가 맞아 죽지. 어른들한테 긴 담배대 있잖아요. 그걸 이놈의 자식 어디서 이리 음란한 짓을 해 이런 소리를 듣고 그랬던 시절이에요. 60년대면 60년 전이니까. 그랬는데 저는 참 공부를 잘했잖아요. <laughs> 모범생이었었어요. 그러는데 또 이제 그것도 이제 그 선배들이 날 배려놨지만 그냥 친구를 잘 사귀라는 이야기가 거기서 나온 거예요. 아주 순진하고 그냥 그 모범생인 내가 걔들한테 물이 드는 거야, 한마디로 말해서. 그래서 이제 그 마침 우리가 대한극장 2층으로 갔어요. 거기가 아마 2, 3천 명 아마 그 당시 그 입장객이 됐을 거예요. 우리가 이제 그 회색 무슨 걸레 비슷한 색깔이야. 하여튼 그 다음에 여기다 하얀 카라를 이렇게 달고, 지금 올리브 이런 색깔이에요. 우리 교복이. 이거보다 약간 흰색이었는데 그런 색이 쫙 2층에 있는 거예요, 교복이. 그 다음에 그 아래층에는 갑자기 시끌벅적 했더니 여학생들이 온 거야. 근데 여학생 중에서도요, 유난히 이쁜 학교가 있잖아요. 당시 5대 발광이라는 학교가 있어서 서울에 은광, 신광, 명광, 또 송광 뭐 이렇게 5대 발광이라는 애들이 제일 잘 놀아서 까불기도 하고 뭐 그냥 저 공부는 못해 조금, 아이, 미안합니다. <laughs> 그쪽 나온 사람들 5대 발광이라 그래가지고 걔들은 참 그 연애도 잘하고 그냥 막 지나가는 남학생들한테 까시도 하고 뭐 나는 걸릴 뻔했어 걔들한테. 그러는데 <clears throat> 마침 5대 발광이 하나 아니고 백고대들이잖아요. 백고대들. 참 백꽃이라고 그러면 뭐 어디라고 얘기 안 하겠어요. 아는 사람은 알겠지만 당시 교복이요, 경기여고 애들이 공부 제일 잘했는데 바지였던 걸로 생각이 납니다. 바지에 교복이. 그 다음에 허리도 이렇게 저기 뭐 이렇게 허리를 매는 거였던가 그랬고요. 정신여고 애들은 여기 가라가 길쭉했어요. 그 다음에 무학여고 애들도 교복이 그렇고, 근데 그 중에서 제일 이쁜 여자 학교가 백고대예요. 36, 24, 36. 허리가 잘록했어요. 그걸 치마도 후레어진다 그러죠. 싹 해가지고 마릴린 먼로가 지하철 옆에 지나가다가 바람이 확 날리는 거 있잖아요. 그게 그 후레어진다 그러는 거. 밑 여기는 잘록하고 밑에는 싹 벌어진 그런 치마예요. 걔들은 그거 자체가 이뻐. 그런데다가 갈래머리 다, 그 당시는 머리 딴 애들이 그렇게 많았었어요. 그냥 한쪽으로 딴 게 아니라 양쪽으로 이렇게 따가지고 아니면 이렇게 묶던가 끝내줬어. 그런 애들이 일찍이 쫙 와 있는 거야. 막 떠드는 거야. 그런데 저는요 사실은 비비안 리를 되게 좋아했거든요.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의 그 영국 왕립 극단 출신 비비안 리, 예, 고향이 인도라고 그러더라고요. 그 여자가 세상에서 제일 예뻤어요. 솔직한 얘기로. 아, 그 여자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의 타란가 라란가 <laughs> 그 역할로 나왔는데 기가 막히게 이쁘잖아. 근데 뭐 평소에 꿈꾼다고 해서 그래 꿈꾸는 여자를 만난 건 아니고 우리 집사람 <laughs> 비비안니 옆에도 못 가. <laughs> 어쨌든 제가요 모범생이긴 하지만 가끔가다 이제 일탈을 한다가 삐딱할 때가 있어. 책 가방을 가져오지 말라고 그랬는데 저는 항상 단어책을 가지고 다니잖아. 전차에서 2시간 올 때 1시간 갈 때 1시간인데 그 33,000 단어를 항상 내가 가지고 다녔었거든요. 모범생이니까. 그래가지고 3,000 단어를 거기 빈칸 하나 있어요. 거기에다가 볼펜으로 다 써가지고 우리는 유명한 성동구의 똥통학교 누구누구입니다. 몇월 며칠 날 5명이서 우리 집단 데이트 한번 할까요? 하면서 5명의 최고 미남 학생들만 모아서 갈 테니까 우리 학교 대표 5명을 모시고 갈 테니까 그쪽에도 5명을 모시고 어느 순간 주말 오후 4시 어디로 오십시오 하고 편지를 썼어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비행기를 접어가지고 탁 날려서 아래층으로. 그랬더니 뭐가 탁 오니까 탁 받더라고 어쩌나 그러더니 2층을 이렇게 보더니 뜯어보더라고요. 그러더니 한참 있다가 이런 신호를 보내줘. <laughs> 내가 알기로 걔들 학교도 굉장히 공부 잘하는 학교고 굉장히 정숙한 학교고 역사 깊은 학교고, 그런데도 뭐 여자가 남자 좋아하는 건 남자가 여자가 좋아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또 더군다나 이런 핸섬 가이가 편지를 보냈는데 다 이랬더니 이러더라고요. <laughs> 아, 좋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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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는데 이제 뭐 영화를 보는데 영화가 눈에 안 들어와. 그 생각이 자꾸 나서 그 영화를 보는데 벤허 있잖아요. 정말 기가 막히잖아. 근데 그게 볼 때마다 제가 아마 돈 주고 본 영화 중에 한 3번인가 4번을 봤을 거예요. 그 70mm를. 그 웨스트 사이드 스토리는 제가 한 거의 10번 가까이 봤고, 제가 그 웨스트 사이드 스토리를 왜 좋아하는가 하면은요, 거기에는 저기 그 아카데미 작품상 열 몇 개 상을 받은 작품인데, 무용도 있고 음악도 있고, 거기에 나오는 음악이 그렇게 멋있어요. 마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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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니 토니. 왜 또 얘기가 자꾸 옆으로 갔지? 어쨌든 이래가지고 영화를 보고 그냥 거기서 이제 집으로다가 가라고 그러더라고. 선생님이 끝나고 했는데 걔들 막 와 떠들고 걔들도 나왔는데 막 그냥 선생님이 이렇게 우리하고 이제 갈라놓더라고요. 근데 어떤 애인지도 모르겠어. 뭐 하도 멀리서 보고 그랬는데 편지를 줬는데 올지 안 올지 올지 안 올지 뭐 오면 다행이고 안 오면 할 수 없고 뭐 이랬는데 2부에서 말씀드릴게요.